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 우리 지난주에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 첫 번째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요. 기억나세요? 오늘은 두 번째. 한 가지 재미난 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반지를 하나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반지를 끼면 반지를 끼는 모든 사람은 투명 인간으로 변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투명 인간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투명 인간이 된다면 어떤 일을 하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투명 인간이 되어서 유쾌하고 즐거운 일 하는 것을 생각할 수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사람은 투명 인간이 되어서 나쁘고 악한 일 하는 것을 아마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얘기를 한 사람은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플라톤이라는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에게 만약에 어떠한 힘이 있다면 그 사람은 그 힘을 가지고 반드시 나쁜 일을 하는데 사용할 것이다. 왜냐하면 사람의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그렇다. 만약에 그 사람이 자기가 힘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쁜 일을 하는데 그 힘을 쓰지 않는다면 아마 그 사람은 바보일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어 진리의 성령을 받아 성령께서 우리를 언제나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나도 모르게 나쁜 일을 하게 되면 뉘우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유혹과 욕심에 빠지게 되면 회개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무언가 남의 것을 빼앗거나 거짓말을 하게 되면 아주 깊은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진리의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도 대단한 권력, 힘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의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는 대단한 권력입니다. 우리는 의지를 가지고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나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쁜 일을 해도 뉘우치지 않으려 힘쓸 수 있고, 유혹과 욕심에 빠져도 회개하기를 거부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해도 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고 싶지 않다 결정할 수도 있고, 무언가 거짓말을 하고 남의 것을 빼앗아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겠다 결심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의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의지라는 것이 반드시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이 의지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과 연합하게 되면 이 의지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의지가 하나님의 성령과 연합하기를 거부하게 되면 이 의지는 우리의 악한 본성대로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얼마든지 죄를 지을 수가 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대단한 권력인 의지를 가지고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예수님에게서 찾을 수가 있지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매 순간마다 자신의 의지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의지를 맞추기 위해서 애를 쓰며 살아갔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셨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의 시작을 앞두고 언제나 이른 아침 새벽 미명에 홀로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단 한순간도 내 의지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현장에서 사람들이 왕을 삼으려고 할 때, 사람들의 인기를 얻을 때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을 보내고 한밤중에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밤이 새도록 철야 기도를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사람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람의 소리에 휘둘리게 되면 자신의 의지가 혹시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게 되지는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주의 뜻을 구하며 밤이 새도록 철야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핏방울을 떨어뜨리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당하는 고난으로 인하여 혹시라도 고난 때문에 자신의 의지가 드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십자가를 향한 온 인류의 구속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꺾이게 되지 않을까 하는 심정으로 우리 주님은 핏방울을 떨어뜨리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 기도는 승리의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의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새벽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여 단 한순간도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소리에 휘둘리고 있습니까? 사람의 말 때문에 상처를 받고 있습니까? 사람의 소리에 걱정과 근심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밤이 새도록 철야 기도를 하십시오. 우리 주님의 모범을 따라 철야 기도를 한다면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사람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고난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왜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러기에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핏방울이 떨어지는 것과 같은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눈물을 흘려가면서 고통 가운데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고통과 고난의 순간에 마지막까지 기도하게 된다면 우리 주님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연약한 의지대로 흔들리는 연약한 인생, 악한 본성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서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쫓고 사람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게 되고, 그리고 매 순간 결국 승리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믿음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시몬은 마술사입니다. 마술을 통하여서 돈을 벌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은 사람이 바로 시몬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로 치면 무당입니다. 무당. 신의, 귀신의 힘을 빌려서 돈을 벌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었던 사람이 바로 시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몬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겁니다. 그의 모든 권력을 내려놓은 겁니다. 그의 모든 힘을 내려놓은 겁니다. 그의 모든 의지를 내려놓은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한 것이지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한 시몬의 모습을 오늘 본문은 소개하고 있는데 조금 무언가 다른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좀 눈치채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시몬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어떠한 모습이었는지를 소개합니다. 13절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그러니까 시몬이 빌립이 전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게 된 거지요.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지만 정작 빌립이 놀라게 된 것은 예수님을 믿고 허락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신비를 보고 놀란 게 아니라, 그 구속의 은총을 보면서 놀란 게 아니라 빌립이 행하는 표적과 기적을 보면서 놀랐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작정하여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에게 얼마나 내가 너를 사랑하는지를 보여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너가 나를 이만큼 사랑하는 것만큼 내가 너를 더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로 우리의 삶 가운데 보여주기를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표적입니다. 들에 푸는 들풀도 입히시고 하늘에 나는 새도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하나님께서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라고 말씀하신 것은, 너희들이 나를 전심으로 사랑하는데 내가 아버지 된 나의 마음으로 과연 너희들을 그냥 내버려 두겠느냐? 내 사랑을 너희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보여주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표적이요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삶을 통해 반드시 하나님의 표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건 반드시입니다. 반드시입니다. 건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표적을 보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표적을 보게 되고, 자녀를 통하여서 경제적인 문제를 통하여서 고난의 위기를 극복하는 상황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표적의 증거를 반드시 보여주십니다. 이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 방법입니다. 어느 한 사람도 예외되지 않습니다. 이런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표적과 기적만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치 오늘 시몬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빌립이 행하는 표적과 기적을 보며 와, 대단하네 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는 무관하게 그저 표적과 기적만을 보면서 저 사람에게 보여주신 표적 나에게도 좀 보여달라고, 저 사람에게 보여주신 기적 나에게도 좀 보여달라고 표적과 기적만을 쫓으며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죄송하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의 표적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은혜와 기적만을 추구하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은혜와 기적만을 추구하면서 따라가는 신앙의 삶을 살지 정작 은혜와 표적과 사랑의 기적을 보여주시는 그 주님을 사랑하지 않기에 그의 삶을 통해선 아무런 은혜의 표적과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아니요, 더 중요한 것은 정작 하나님께서 보여주셔도 그 사람이 깨닫지 못합니다. 표적과 기적을 보여주셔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눈이 어두워서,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우연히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약속의 말씀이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하기보다 은혜와 기적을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다 보니 오늘 시몬과 같이 자기에게 은혜의 표적과 기적이 나타나지 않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며 마음이 냉랭해지기 시작합니다. 정작 문제는 본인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 아니다 라는 생각으로 마음이 냉랭해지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보여주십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쫓고 있습니까? 은혜의 표적과 기적만을 쫓고 있습니까? 시몬처럼. 아니면 하나님을 내가 이전보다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은혜와 표적만을 쫓는 엉터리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 사랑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의 표적들과 기적들을 목도하게 되는 간증이 있는 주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큰일이 났습니다. 시몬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시몬이 엄청나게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다라는 소문이 이제 예수님의 12 제자에게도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지역에 이제 성령 받기를 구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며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는 가운데 사마리아 지역에 믿는 사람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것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었던 성령 체험 사건이 오늘 이들에게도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는 놀라운 현상을 보며 시몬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이것은 그저 마음의 회심의 사건으로만 나타난다면 시몬은 놀라지 않았을 겁니다. 분명히 드러나는 놀라운 역사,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과 같이 사람들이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펄쩍펄쩍 뛰면서 나타나는 성령의 역사의 현상이 그들 가운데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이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도 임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경험한 후에 시몬은 그 모습을 본 겁니다. 아니, 도대체 베드로와 요한이 이들에게 허락한 이 성령, 도대체 이것이 무엇이길래 내가 저 성령을 돈으로 좀 샀으면 좋겠다. 본문 18절 19절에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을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여러분, 이게 맞는 말인가요? 시몬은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할 때 성령이 믿는 사람들 위에 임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부탁합니다. 사도들이시여, 그 성령을 내가 얼마면 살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도 그 성령을 주어서 내가 기도하는 사람들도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여러분, 우리가 들었을 때 너무 무지한 말이지요. 어떻게 이렇게 엉터리 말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지요. 여러분, 시몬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봤습니까? 도대체 시몬이 18절 19절에 이렇게 어이없는 말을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잘 몰라서. 아무것도 몰라서. 여러분, 시몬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세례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쫓는 신앙의 모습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구주 되신 예수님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그는 빌립이 행하는 은혜 표적과 기적을 쫓았습니다. 표적과 기적만 쫓으며 신앙생활하다 보니 성령을 보니 그의 눈이 뒤집혀진 겁니다. 야, 저 성령 내가 좀 돈으로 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몰랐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한국교회에 많은 교인들이 있지요. 여러분, 이런 교인들 없을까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데, 우리가 은혜의 표적과 기적들만을 쫓아 행하다 보니 사람들이 성령 받아라 그러면 성령 받은 줄 아는 겁니다. 사람들이 성령 받아라, 성령 받아라 그러면 성령 받을 줄 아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주는 겁니까? 성령이 아니지요. 성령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무지해서 그런 겁니다. 가르쳐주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자, 그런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 하나님은 시몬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를 통하여서 가르쳐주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비록 시몬을 꾸짖듯이 이야기하지만 너가 너무 무지하구나 그러면서 하나둘씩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게 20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여러분, 베드로가 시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성령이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럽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여러분, 오늘 시몬은 이걸 모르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의 입을 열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시몬아, 너는 지금 성령을 돈으로 살 줄로 알고 사람에게서 얻을 줄로 아는데 그게 아니야. 성령은 하나님의 선물이야. 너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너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면, 확실한 약속의 말씀을 믿고 신앙생활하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값없이 주시는 선물 되는 것이 바로 성령이야. 그러니 이제는 알아야 된다. 이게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통해서 두 번째 가르침을 줍니다. 그것이 바로 본문 22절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베드로가 뭐라고 그럽니까? 시몬에게 회개하라 그럽니다.
시몬에게 회개하라 그럽니다. 시몬은 회개라는 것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회개는 너의 마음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시몬아, 너의 마음을 한번 좀 돌아봐라. 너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너가 여전히 표적과 기적만을 쫓으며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너의 마음을 한번 돌아보고 회개해라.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은혜의 선물인 성령을 너에게 줄 것이다. 여러분, 그런데 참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이 말씀을 다 듣고 난 시몬이 아예 난 모르겠습니다 하고 거절하고 떠나가지 않았습니다. 시몬이 참 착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셨어요. 본문 24절 마지막에 시몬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성경 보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아이고, 나도 모르겠습니다 하고 베드로 곁을 떠나갈 수 있었는데 시몬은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도록 날 좀 도와주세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후에 시몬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았을까요? 그가 이전에 무지했습니다. 성령이 무엇인지 몰라서 돈으로 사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 회개가 뭔지 몰랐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돌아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저 앞만 보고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은혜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앙이 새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베드로의 가르침을 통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서강교회도 이러한 가르침이 필요합니다. 성경의 말씀을 아는 분들은 모르는 분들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는 거야. 예배는 이렇게 드려야 되는 거야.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예수님은 이런 분이야. 성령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누군가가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리고 모르는 분들은 배우기 위해 힘써야 됩니다. 내가 몰랐던 것에 대해서 마음이 속상한 마음이나 아니면 저 사람이 뭔데 나를 가르쳐라고 하는 마음으로 불편한 마음을 갖는 게 아니라 모르면 배울 수 있어야 되는 겸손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됩니까? 한쪽에서는 배우고 한쪽에서는 가르치고, 한쪽에서는 가르치고 한쪽에서는 배우고. 여러분, 이게 건강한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배우고 가르치는 일들이 일어날 때 교회는 건강하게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무지하면 될까요? 아니요, 무지하면 안 됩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먼저 선분들은 가르쳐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서강교회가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힘쓰는 교회가 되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올 한 해 2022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여 시몬과 같이 무지한 채 신앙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통해 변화된 시몬의 모습과 같이 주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